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부동산 공시법을 담당하는 목희수입니다. 자, 우리가 일일 합격 노트 이 주차입니다. 일 번을 한번 보도록 하죠. 자, 일 번에 보면은 축척변경위원회는 오 명 이상 십오 명 이하의 위원으로 구성하되 위원회 이분의 일 이상은 토지 소유자로 하여야 한다. 이 경우 축척변경 시행지역의 토지 소유자가 오 명 이하일 때는 전원을 위원으로 위촉한다. X죠. 그죠? 왜 X냐면은 이 첫째 줄이 X예요. 자, 우리 지적에서는 위원회는 세 가지가 있죠. 중앙지적위원회, 지방지적위원회, 축척변경위원회 위원은 오 명에서 십 명 이하로 통일이 되어 있습니다. 열다섯 명이 아니고 열 명이죠. 그죠? 자, 이거를 우리가 본다면은 축척변경위원회 위원은 오 명 이상 열 명 이하이고 위원은 지적소관청이 위촉하고 위원장은 지적소관청이 지명을 하죠. 그죠? 일 번은 X입니다. 자, 이 번을 볼게요. 이 번에 보면은 농어촌 정비법에 따른 농어촌 정비사업의 시행자는 그 사업의 착수 변경 및 완료 사실을 시도지사에게 신고해야 한다. X죠. 그죠? 시도지사가 아니고 지적소관청이죠. 그죠? 여러분들 도시개발 사업이 있죠. 그죠? 이 도시개발 사업을 신고를 할 때는, 신고를 할 때는 십오 일 이내, 십오 일 이내 지적 소관청에다가 신고를 하는 것이지 시도지사에게 신고하는 게 아니죠. 그죠? 이 번도 X가 됩니다. 그럼 삼 번을 보면은 토지 표시에 관한 변경 등기가 필요하지 아니한 지적 정리량의 통지는 지적소관청이 지적공부에 등록한 날로부터 십 일 이내 해당 토지 소유자에게 통지해야 된다. X죠. 그죠? 십 일이 아니고 칠 일이죠. 그죠? 여러분들 우리가 토지의 표시가 변하는 게 토지 이동이죠. 그죠? 그럼 토지 이동이 있다면 지적공부를 정리하고 난 다음에 토지 소유자에게 알려야 되는 겁니다. 알릴 때는 알리는 시기가 있죠. 시기가. 그거는 토지 표시에 관한 변경 등기가 필요한 경우에는 등기 완료 통지서를 접수한 날로부터 십오 일 이내죠. 그죠? 토지 표시에 관한 변경 등기가 필요하지 않은 경우에는 지적공부에 등록한 날로부터 칠 일이죠. 그죠? 여기는 십오 일, 칠 일도 중요하지만 앞에 문자가 더 중요합니다. 여기서도 역시 X입니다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사 번이네요. 그죠?
지적측량 성과의 검사와 지적재조사 측량은 지적측량 수행자에게 의뢰하지 못한다. 오죠. 자, 이거는 오가 되네요. 그죠? 여러분들 우리가 측량을 할 때 측량은 누구한테 의뢰를 하느냐? 그럼 당연히 측량을 하는 사람한테 의뢰를 하죠. 그 측량을 하는 사람을 지적측량 수행자라고 부르죠. 그죠? 그런데 지적측량 수행자에게 의뢰할 수 없는 두 가지가 있죠. 하나는 지적측량 성과에 대한 검사. 이 검사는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시장 또는 지적소관청이 검사를 합니다. 지적측량 수행자가 하는 게 아니에요. 두 번째는 지적재조사 측량이죠. 이 지적재조사 사업은 국가가 하죠. 국가가 지적소관청에다가 위임을 하는 겁니다. 위임. 그래서 지적측량 수행자에게 의뢰할 수 없는 것 두 개, 검사와 지적재조사 측량입니다. 이거는 오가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오 번에 시도지사는 지방지적위원회 지적측량적부심사 의결서를 받은 날로부터 오 일 이내에 청구인들에게 통지를 한다. X죠. 그죠? 오 일이 아니고 칠 일이죠. 그죠? 칠 일. 여러분들 지적측량 적부 심사를 할 때는, 자, 심사 청구는 토지 소유자 이해관계인 지적측량 수행자가 하죠. 그죠? 이때 시도지사를 거쳐 지방지적위원회에다가 청구를 해요. 그럼 지방지적위원회에서는 육십 일 이내 심의 의결을 해야 되고, 심의 의결을 했다면 결과를 지체 없이 시도지사에게 송부를 하죠. 송부받은 시도지사는 송부받은 날로부터 칠 일 이내, 칠 일 이내 청구인들에게 통지를 합니다. 이거는 X가 되겠네요. 자, 지금까지 우리가 일일 합격 노트 이 회차를 풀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